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파트너 편에서 두식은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였습니다. 민차장을 인질로 잡을 때는 플래시맨처럼 속도도 빨라서 금방 상황을 정리해버리기도 하고요. 민차장을 인질로 잡고 공중에 머물 때는 원하는 만큼 머물 수 있는 그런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였습니다. 날아갈 때는 뭐 거의 슈퍼맨 같은 느낌을 줬죠. 힘 대신 정확한 사격수를 장착했을 뿐이었습니다. 두식의 이야기를 볼 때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하늘 높이 구름 위로 높이 날아가 버린 아들 봉석이를 두식이가 안는 장면이었죠. 그리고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사과를 따던 장면입니다. 이번 영상은 두식이에게 하늘은 어떤 의미일까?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두식이는 하늘을 나는 초능력자입니다. 마치 슈퍼맨 같죠. 머리도 비상하고요. 블랙 요원 중에 최정예 요원입니다. 땅을 걷는 것만큼 편안한 곳이 두식이에게는 하늘이죠. 그러니 그런 두식이 삐딱해 보여도 민차장이 버리지를 못합니다. 두식이는 초능력 때문에 하늘에 머무는 일이 많죠. 두식이 사라지고 나서 미연은 늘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는 습관이 생깁니다. 두식이가 언제 하늘로부터 날아올지 모르기 때문이죠. 봉석이가 날아갔을 때 두식이가 봉석이를 찾기 위해 하늘을 날던 것처럼 미연이도 그리운 두식이를 만나기 위해서 하늘을 날아가면 좋은데 그럴 수가 없죠. 그건 오직 두식이만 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니까요. 그래서 기다리는 것밖에 답이 없습니다. 그건 뭐 민차장이나 국정원도 마찬가지죠. 두식이 사라지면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두식이를 붙잡으려 미연을 계획적으로 접근시키려고 했었죠. 자신이 사람들을 찾아갈 수는 있지만 사람들이 자신에게 찾아올 수 없는 것, 그게 바로 두식입니다. 누군가 문자를 하고 아파트 문을 두드려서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닌 거죠. 언제든 찾아와서 이야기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두식이 미연에게 도시락을 가져다 주고 사라졌을 때 두식이 앉아있던 곳이 남산타워 탑이었죠. 누구도 가기 힘든 곳입니다. 아무도 없는 그런 장소를 두식이 좋아하는 것 같죠. 눈 내리는 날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세상이 너무 아름답다고도 미연에게 얘기해 줍니다. 누구랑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죠. 나중에 미연이를 다시 만나던 날 미연이를 안고 보여줍니다. 아무나 쉽게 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니 방해받을 일도 부대낄 일도 없습니다. 게다가 누가 자기를 찾아도 귀찮게 못하죠. 우리는 땅에만 머물며 지지고 볶으며 함께 어울리며 살아가야 되는데 두식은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피하면 되지요. 피곤하면 아무도 없는 곳으로 피하면 됩니다. 귀찮으면 피하면 됩니다. 갈등이 되면 피하면 됩니다. 싫으면 피하면 되죠.
사람들이 늘 경이로워하며 다가갈 수 없는 혼자만의 공간을 가진 게 두식이입니다. 경이롭지만 혼자인 곳이고 경이롭지만 아무도 올 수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두식이는 사람을 만나는 게 서툴다고 미연이에게 말을 하죠. 미연이를 만났을 때 평생 어두운 쪽 일만 해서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많이 못 만나봤다고 하죠. 사람 대하는 게 그래서 좀 어설프다고 미연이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두운 쪽 일을 하면서 사람을 많이 못 만나봤다는 건 두식의 특별한 능력 때문에 더 강화됐겠죠. 관계라고 하는 건 함께 어울리고 함께 지지고 볶고 내키지 않아도 부딪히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다듬어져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두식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자신의 공간인 하늘로 가버리면 됩니다. 여기에도 속하고 저기에도 속하기도 하겠지만 그건 여기에도 속하지 못하고 저기에도 속하지 못한다는 말도 되겠죠. 두식이 미연과 입맞춤을 처음 하던 날, 봉석이가 기분이 몹시 좋아지던 날, 또 봉석이가 놀랬던 감정의 기복이 있던 날, 몸이 부웅 떠버리죠. 그리고 날아가 버립니다. 설레는 마음을 동화같이 표현했기도 하겠지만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두식이나 봉석이가 몸이 뜨는데 자꾸만 떠나게 되는 거죠. 안기부가 국정원으로 바뀌면서 조직이 대대적으로 변화되고 두식은 다시 미연과 재회를 하고 과수원 일을 하면서 봉석이도 낳고 행복하게 삽니다. 그러다가 봉석이가 처음 초능력이 있다는 걸 아는 날이 오죠. 봉석이가 하늘로 날아가 버립니다. 하늘로 날아가 버린 봉석이를 미연이는 어떻게 할 수 없죠. 하늘을 나는 두식이가 없다면 봉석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두식이가 구름이 높이 날아올라서 여기저기 헤매다가 봉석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마치 놀이터를 뒤지며 돌아다니듯이 봉석이를 찾고는 편안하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봉석이를 안고는 그런 말을 하죠. 봉석아 여기서 뭐해? 놀랬어. 잘했다. 아빠가 하듯 얘기합니다. 그런 거죠. 아이를 찾은 부모가 아이 옷에 묻은 흙을 툭툭 털고 손잡고 집으로 걸어가는 평범한 모습입니다. 다만 그 공간이 하늘이라는 것만 빼고요. 사람들이 익숙하게 걷고 뛰어다니는 땅처럼 두식이에게는 하늘이 그런 공간이죠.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입니다. 그런데 하늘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두식이만의 세상이에요. 봉석이를 안을 때 지나가는 자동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옆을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힐끗힐끗 보면서 그렇게 다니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 하얀 구름 위에 존재하는 건 두식이뿐입니다. 두식이가 안고 있는 봉석이뿐이죠. 절대 아무도 함께하지 않는 완벽한 공간, 그게 두식이의 하늘입니다. 두식이가 미연이와 가정을 꾸리며 하는 일이 과수원 일이었죠. 사과를 따는데 조금 높은 곳에 있습니다. 높다는 건 두식이에게 전혀 문제가 안 되죠. 그런데 굳이 사다리를 댑니다. 넘어지지 않게 미연이에게 사다리를 좀 잡아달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그리고 사과를 따서 미연이에게 줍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말이죠.
가정을 꾸리며 평범하게 땅을 디디며 살아가는 두식이에게는 그보다 더 행복한 일이 없습니다. 하늘을 난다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일인 거죠. 장주원이 늘 편한 방법을 택했다고 하는 독백처럼 사과를 따기 위해 편한 방식을 택하고 날아오르질 않습니다. 다시는 날지 않겠다는 두식이의 의지이기도 하지만 더 이상 두식이에게는 그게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앞서 장주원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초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초능력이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그들이 간절하게 바라고 열망하는 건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사는 일상입니다. 슈퍼맨처럼 마음껏 하늘을 날아가지 않아도 그냥 땅에 머물며 사랑하는 사람이 사다리를 잡아주고 사과를 따는 곳이 두식이에게는 가장 행복한 공간입니다. 하늘을 나는 건 특별하지만 특별한 게 행복한 게 아니죠. 두식이가 행복한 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건 이 무빙에 나오는 초능력자들의 공통된 현상이죠. 특별한 게 행복이 아니라 한계가 있어서 서로를 의지하며 함께한다는 게 진짜 행복한 거죠. 무빙이 초능력이라고 하는 독특한 장르이면서도 가족 이야기인 이유인 것 같습니다. 두식이의 하늘은 다른 사람이 볼 때 참 경이롭고 부러워 보이는 공간이지만 두식이에게 진짜 행복한 공간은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늘 디딜 수 있는 땅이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